지금 어디 가시죠?
어, 여기는 카야잼이 유명하잖아요?
어디 가시냐고요? 그랬어요?
몰라요. 카야 토스트 유명한데. 뭐죠? 이름이?
여기는
토스트 박스?
야쿤 카야토스트 본점입니다.
아니군요. 근데 왜 토스트 박스가 여기 바로 앞 옆에 또 있어요?
어, 뭐 스타벅스 옆에 이디야 커피숍이 있는 것처럼 그런 거겠죠?
아, 그런 거군요. 어, 센스. 두 개가 다 유명하대요.
야쿤 카야 토스트 본점 오리지널입니다. 요 노란색 건물 보이시죠?
아, 여기?
네, 여기에 사람들이 하는 말이 여기 토스트 박스는 커피가 맛있고 여기는 토스트가 맛있다네요. 그리고 차이점은 야쿤은 바삭하고 토스트 박스는 부드럽다. 그렇다고 합니다.
잠시만. 아, 야쿤 카야 토스트를 예전에 강남점에서 가봤는데.
근데 이렇게 찍어주지. 손 너무 여기 저
알았어요. 사진 다시 찍어드릴게요.
네, 한 번만 찍어줘요.
네.
어? 아, 커피, 커피, 아이스 커피.
자리가 꽤 있어. A 세트, A 세트 시켰나?
네.
근데 바로 수란이랑, 수란? 인지 모르겠지만 계란이랑 아이스 커피를 변경해서 커피가 나왔어요.
그리고 커피. 네, 근데 커피는
바로 커피는
커피집에서 하는 것처럼 바로 원두를 하지 않고 미리 해놓은 걸 그냥 주십니다.
네. 그리고 십칠 번으로 기다려서 토스트를 받을 거예요.
네, 아직 토스트는 안 나왔고요. 아니요, 한번 먹어보시겠어요? 무슨 맛인지?
네. 음, 음, 매우 달아요.
아까 커피를 붓고 뭐 다른 걸 넣더라고. 검은 색깔. 네, 그리고 아이스로 바꾸면은 일 달러 정도가 늡니다.
호, 생각보다 비주얼이 별로예요. 비주얼은 별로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게 계란을 발라 먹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먹었던 느낌이랑 좀 다르네요.
역시 음식은 한국이에요. 그쵸?
네.
전 이거 하나 풀었어요, 정영씨.
저는 이거 안 넣어 먹을래요.
저만 먹을게요.
와우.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어?
왜요?
맛있네요.
아, 그래요?
네, 왜 절 찍고 있죠?
물티슈를 달라고 했는데 얼마라고요?
아, 티슈를 달라고 했는데, 네, 삼 센트입니다.
티슈.
약 오백 원. 네, 물티슈를 항상 갖고 다니세요. 여기가 어디죠?
가로로 찍어야 돼요.
아, 죄송해요. 여기가 어디죠, 정영씨?
지하철이요.
왜 왔죠?
어, 그, 돈키호테 가려고 왔는데,
아닌데요.
그거 아닌가요?
저희 마리나베이 가는데요.
아, 마리나베이 가려고 왔는데,
저희는 그렇게 마리나베이 근처에 있는 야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정영씨?